김훈희 선생님의 화학은 영양제 수액 주사다.
음.
밥도 소화되는 게 필요하고, 그런데 영양제 수액은 그런 것 따위는 거치지 않고 냅다 혈관에 꽂아버리니까 바로 몸에 흡수가 됩니다.
음.
비록 컴팩트하지만 굉장히 필요한 모든 것이 다 담겨 있고, 그리고 짧은 시간 내에 끝낼 수 있는 그런 필수 영양소를 모두 담은 강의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대학 생명과학부에 재학 중 이제 뭐 일 학년 일 학기 때 성적이 조금 좋은 편에 들어서 최우수 표창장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뭐 그런 걸 조금 받기도 했었고, 고등학교 때는 수상 이력으로 그 생활기록부 한 페이지를 이제 전부 채우기도 했었습니다.
음. 음.
교수님은 설명이 아닌 내용 전달을 해주시고 스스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대학생의 몫이라는 듯한 수업이 많습니다. 특히 화학은 기본 베이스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가 심하다 보니 더욱 괴리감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전부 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고, 중학교 때 사실 필기 노트가 조금 남겨져 있어서 그거를 살짝 보고 제일 공부를 덜하고 제일 좋은 학점이 이제 에이 플러스를 받은 과목이 되었습니다. 네. <laughs> 이과는 거의 모두 화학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교수님은 설명이 아닌 전달해 주시고 그저 피피티를 읽어주시기 때문에, 만약 심지어 지금 교육과정에서는 고등학생들이 화학 원도 제대로 안 배우고 올라온 학생들이 많잖아요.
음. 음.
뭐 중간고사 범위가 뭐 화학 원과 화학 이를 절반씩 합친 범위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 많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저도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일반화학을 거의 공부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시험을 쳤는데도 에이 플러스가 나왔고, 에브리타임 같은 그 대학생 커뮤니티에 화학을 처음 배우고 굉장히 어려워하는 학생이 많다고 이제 그 올라오는 글이 많습니다.
음.
특히 자사고나 특목고를 나와서 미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일반화학이 포함되어 있던 학생들이나 아니면 중학교 때 저와 같이 올림피아드를 준비했던 학생들은 거의 일반화학을 공부하지 않고 그 노력을 다른 학점 관리에 시간을 쏟아서 더욱더 좋은 학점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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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그럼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죠.
어. <laughs>
제가, 제가 상대적으로 더 좋은 위치에 있지를 못하는 거니까, 저는 이번 일 학년 때는 상대적으로 좋은 위치에 서 있었지만, 어, 그렇게 된다면 이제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죠.
음. 음. 음.
저는 그래서 그 노트 정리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 정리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하는지에 대해 생각, 그, 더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노트 정리는 피피티를 그대로 옮겨 적은 것도 노트 정리고 요약본을 만든 것도 노트 정리고 교수님의 강의록도 결국은 노트 정리입니다. 하지만 김훈희 선생님의 노트 정리를 보고 제가 책을 그 화학 교재를 봤을 때 그 차이점이 이제 명확히 드러나고 거기서 아, 이게 중요해서 이걸 썼구나, 이게 안 중요해서 이걸 배제를 했구나, 이거는 중요하지 않지만 이해를 하는 데 필요해서 여기다 쓴 거구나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의 정리하는 방식을 조금 더 돌아볼 수 있고 재고하게 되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화학 같은 경우는 특히 베이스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많아서 어, 아예 화학 one도 제대로 배우지 않은 사람은 거의 맨손으로 사자를 잡아야 되는 수준이고, 화학 이까지 배우고 만약 이제 수능에서도 화학 이나 화학 일을 이제 선택을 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었다 이러면 한 쇠도끼 정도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어, 저는 사냥용 소총 정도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아, 그건 만점인데?
네. <laughs> 일 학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보통은 이제 그 다 들어가면 주변에서도 그러고 선배들도 말하고, 아니 원래 원래도 이제 다 엄마가 말하잖아요.
음, 음,
대학교 가면 놀 수 있다?
음, 음,
근데 실질적으로는 제 생각엔 대학교 가자마자가 제일 놀면 안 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여러분이 교환학생을 가거나 이제 뭐 복수 전공을 하거나 아니면 전과, 편입 이런 게 다 이 학년 말 아니면 이 학년 중반에 이루어집니다.
음, 음,
근데 이 학년 중반이나 말에는 어느 학점을 보겠어요? 일 학년 학점과 이 학년 일 학기 학점이겠죠?
음, 음,
그러면 사실 이 학년 때부터는 전공 과목이 많이 들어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학점이 하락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어느 정도 그 용납이 되는 현상이고요.
음,
사실은 이제 고등학교 대한민국 교육 입시제도에서 점수에 맞춰서 학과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중전공이나 전과를 많이 하, 하고 싶어 하는데 거기에 제일 중요한 거는 학점입니다. 그런데 저, 보통 전과는 일 학년 말이나 이 학년 중순에 신청을 받거든요. 그래서 일 학년 성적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